안녕하세요. 자동차 놀이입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저번 차로 공개할게요. 아반떼 N입니다. 이게 아반떼 N, 이게 새로 출시가 됐더라고요. 이게 신형 페이스리프트 버전으로 출시됐으면 좋았을 것 같았는데 그거는 N이 안 나와서 이 버전으로 출시한 것 같습니다. 개봉 해보겠어요. 여기 아반떼 이건 또 K8처럼 돼 있죠. 약간 열쇠가 돌아가는 것 같아요. 한번 이런 방향으로 빼볼게요. 빼졌다. 자, 아반떼를 풀었습니다. 우선 아반떼 요렇게 생겼고요. 와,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? 이 배기 기름통 배기 나오는 곳 이렇게 이게 잘 돼 있어요. 와, 그리고 아반떼 저희 집에 제가 저번 시간에 리뷰했던 구형 아반떼도 있잖아요. 그거랑 비교하면 어떨까요? 자, 일단은 앞에는 완전 잘 돼 있고, 앞에 제가 실물로 이 차 N 아닌 버전을 보니까 그 페이스리프트 아반떼랑 닮았어요. 이런 게 진짜 닮았다고 볼 수 있는데, 야, 이게 보시면은 지금 썬루프도 완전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안에는 지포처럼 돼 있지 않아요. 아반떼 N 핸들은 그랜저 핸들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번호판에도 마찬가지로 아반떼 N 써져 있죠. 근데 딴 나라에서는 아반떼가 E로 시작해가지고 뭔 뜻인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아반떼예요. 우리나라 아반떼. 와, 여기 휠 여기에 N이라고 써져 있죠. 이렇게 돌리면, 아, 여러분 이거 참고로 그 명세? 명상과 명세에 가시면은 거기에 티니핑 월드라고 있거든요. 거기에 토이플러스가 있는데 토이플러스에서 아반떼를 샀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두 대를 샀는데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공개하죠. 그리고 또 저는 미더핑 오토 샀어요. 미더핑 오토 샀고 아반떼도 샀고 요렇게 세 대를 샀습니다. 세 개, 세 개. 그리고 이건 밑에는 뭐 그 팰리세이드인가 아반떼 팰리세이드인가 K8인가 그런 종의 밑에 하체 같아요. 하체 맞나? 하면이라고 부르겠습니다. 근데 얘는 뒷문이 안 열리고, 아, 이 스포일러 움직이냐? 제네시스 쿠페처럼 움직이냐? R8처럼 움직이냐? 물어보시는 분들은 없는 것 같지만 한번 해볼게요. 스포일러는 움직이지 않습니다. 와, 이거는 웰리가 아니라서 다행인데 부서질 확률이 적죠? 옛날에 제 동생이 제네시스 쿠페 들고 다니다가 떨어뜨려가지고 스포일러 하나 부서졌는데 그냥 가지고 놀더라고요. R8도 마찬가지로 그럴 것 같아요. 맞죠? 그리고 아반떼, 와, 이거 K8종인가? 그리고 또 방향지시등은 다른 차보다 잘 돼, 뭐지? 잠깐만요. 방향지시등도 잘 돼 있네요. 방향지시등도 굉장히 잘 돼 있고, 여기 앞에 보이시나요? N 써져 있죠? N이 써져 있는데 그 N은 아반떼 N을 뜻하는 거예요. 근데 N은 무슨 뜻이지? 아반떼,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은 아반떼는 이거는 핫휠도 아니에요. 킹스마트는 당연히 아니고 웰리인 줄 알았는데 웰리가 아니에요. 다이캐스트 만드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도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